뭔지 물어봐. 아, 왜요? 안녕하세요. 저는 열여덟 살 김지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열일곱 살 장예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열여덟 살 이예진입니다.
어망결의 로맨스라는 이제 웹툰을 제작해서 연재를 하고 있거든요. 웹툰 다들 좋아하세요?
아, 어, 싫어하는 편은 아니에요. 네.
그 어망결의 로맨스라고 이탈 주민이랑 이제 고등학생이랑 이제
아,
아,
남한 여학생이 이제 어, 이렇게 해서
음,
오, 재밌겠다.
<laughs> 사랑하게 되는 이야기인데 한번 보시면 재밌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 혹시 네, 어망결의
음,
몰라.
로맨스라는 말 뜻을
만화인데.
어망결.
어망결.
어망결?
어망결이 무슨 뜻이야?
한번 알아맞혀보세요.
어망결?
저희
어망결? 얼떨결 뭐 이런 거 같아.
얼떨결의 로맨스.
저희 첫 번째 문제요.
아,
아,
어망결의 로맨스.
이루리가 그 우리나라 대한민국인가 봐.
만화를 보시라는 게 아니고.
아,
정확히
어망결. 뭐 줄임말 아니야?
어, 아, 그런가?
어망결?
어망결.
어망결.
차강이 나왔다.
아니, 문제를 맞춰.
아니, 이렇게 잘생겼네.
지금 이게 어, 웹툰 제목이 어망결의 로맨스인데 이 어망결이 어, 북한 방언으로는 얼떨결이라는
어, 맞네, 맞네.
아,
뜻이에요. 네.
어, 맞췄.
어, 맞췄는데 지금 이렇게 한 것처럼 이제 다음 문제들도 이런 식으로 진행될
오, 오,
에, 에.
거니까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재밌겠다.
네.
장벽을 넘어선 좌충우돌 성장 로맨스. 어망결의 로맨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북한 단어 맞추기 퀴즈 진행을 할 건데
네.
네.
어, 진행하기 전에 혹시 북한 단어에 대해서 아는 게 좀 있나요?
네, 전 많아요. 저는 그 사랑의 불시착을 엄청 좋아했기
오.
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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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때문에 아는
아, 나 그거 안
나도, 나도, 맞아.
게 많지.
봤는데.
왜 안 봤어?
아, 왜 안 봐? 그거 꼭 봐야 돼.
아, 나 그거 안 봤는데.
그거 보면 뭔가 북한의 호감도가 살짝 올라갈 수 있어.
어, 어떤 단어 알고 있으세요?
후라이까지 마라.
아, 아, 유명하지, 이거.
그치?
후라이, 후라이 까지 마라.
그리고 하, 뭐 많았는데?
그 나는 그냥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거. 단물. 아까 언니랑 얘기했었는데, 단물이 주스.
단물? 아, 음, 가락지빵.
주스. 맞아. 어, 도넛, 도넛.
어, 도넛.
오, 진짜로?
어.
응.
그 다음에 곽밥.
곽밥?
곽에 들어있는 밥이라 해서 도시락. 어,
음,
아.
도시락.
어, 그러면은 저희 이번에 단어 퀴즈를 맞추면은 상품을 가져갈 수 있게 상품을 준비를 했는데 와서 상품을 한번
오.
보셔도 돼요.
오, 좋아요.
오.
네.
아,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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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알아.
뭐야?
들어봤어.
단묵?
단무?
단묵?
야, 아, 근데 단물이 주스였잖아.
아까 단물 있었잖아. 단묵 젤리?
나 젤리, 젤리, 만, 묵 같은 거. 젤리 맞, 젤리 맞나?
푸딩.
푸딩 같기도 한데?
그치? 근데 푸딩은 뭔가 근데 푸딩이 애초에 북한에 없을 수도 있.
그래.
아, 그러네.
그치?
북한의 그
아니,
그리고 젤리 안에 푸딩이 있는 거니까.
생활.
아니 어차피 젤리랑 푸딩이랑 같은 말이야.
그치? 그럼 달라요?
자, 젤리랑 푸딩은 달라요.
아, 달라요?
<laughs>
아, 어떡하지? 푸딩으로 해, 젤리로 해.
아, 그러면 젤리랑 푸딩 중에 있나 보다. 저렇게 말씀하시는 거.
어, 그러네.
오, 젤리, 젤리, 젤리.
그럼 젤리네. 젤리지, 젤리지. 젤리로 가.
하나, 둘, 셋.
근데 푸딩도 있네, 잠깐만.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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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답입니다.
오!
오! 이거
그래.
야, 상품 뭐야?
열어볼까요?
살펴보면 돼요, 상품.
배경지식이.
어, 좀 길어.
치킨 아니야?
치킨?
문화상품권.
오!
오!
나이스!
오, 좋다, 좋다.
나 갖고 싶었어.
그, 그거는 네, 가지고 계시면 되고요.
가지고 있을게요.
저도 갖고 싶겠어.
어, 문제는 주세요.
<laughs> 거울 보고 있네.
어, 거울이 고뿌.
곧도.
고뿌?
이거 감기 아니야, 감기.
엥? 감기?
왜냐면은 한국에서 옛날에 조선시대 때 고뿔이라 그랬잖아. 나 이거 어디서 들어봤던 것 같은데 아닌가?
고뿌리? 고뿌리 감기야?
어, 근데 고뿌잖아. 리을이 어디야 없어.
원래 언어는 바뀌니까 비슷한 느낌.
그러니까
그런가?
그치?
근데 내가 지금 너무 많이 맞춰서 당황하신 거 아니야?
고뿌? 아, 살짝 뿌리 이런 느낌인가?
음. 옛날에 한국에서 쓰던 말이에요. 노래도 있, 노래에도 들어가요.
에?
옛날에 한국에서 썼단 말?
근데 이거 힌트 줘서 모를 것 같아요.
노래?
고뿌?
노래 한 소절.
노래에 왜 고뿌가 들어가는 노래가 있어?
노래 고뿌? 힌트 쓰, 쓴다.
어, 근데 질문 뭐라 그러지? 물건이 실존하는 건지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아니야?
아, 아니야, 그거 너무.
너무 추상적이야.
응.
그냥 뭔지? 아니지. <laughs>
정답을 물어봐 그냥.
이거에 힌트를 달라 하자.
아, 그래, 힘들어 하자, 그냥.
그냥 그냥 힌트를 달라 하자.
그냥 자율적으로 힌트 하나.
네.
먹을 때 쓰는 거?
에?
포크! 나이프.
큰 건가 보다.
나이프.
어?
포크, 숟가락, 젓가락, 나이프.
포크!
먹을 때 쓰는.
포크 같다.
맞는 것 같아.
왜냐면은 숟가락, 젓가락은 들어봤어.
숟가락, 젓가락 그렇게 얘기를 해.
얘기를 해, 북한 사람들이.
어, 그렇게 얘기를 하고.
포크를 들어본 적이 없어.
그치, 큰, 큰 거니까.
칼은 칼이라 그러고. 어.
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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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셋. 포크!
포크!
땡!
아, 뭐야.
그런 노래 안 들어봤어요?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가 떴어도 고프가 없으면 못
뭐야?
정답?
네, 컵이에요.
컵?
에? 왜? 이게 왜 컵?
컵에서? 왜?
아, 컵이 영, 영어긴 하네.
일본식 발음으로 고뿌, 네, 고뿌라고.
아, 근데 일, 일본.
컵. 그럼 컵, 컵.
아, 커프, 고프, 아.
아.
북한이 그 일본이랑도 이렇게 무역을 하는 게 있대요. 그러면서 이제 언어들도 약간 비슷하게끔.
와, 근데 예상 못했다.
고뿌에 물 좀 담아와라. 아, 내가 뽑으면 안 되겠다.
내가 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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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나, 어, 나 이거 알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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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곽밥!
어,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어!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곽밥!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맞아, 맞아. 너가 아까 말한, 아, 나 도시락, 도시락.
도시락, 도시락, 도시락. 하나, 둘, 셋, 도시락.
도시락!
정답.
와, 대박. 와, 대박,
와.
아, 언니 금손이야.
대박.
나 빼고 다 금손이네, 지금.
아, 나, 내가 뽑을게.
너 뽑아, 상품 뽑아. 아니야, 그 지윤이가 뽑자, 지윤이가 뽑자.
상품 나 못 뽑겠어. 상품 언니. 나, 나 상품, 나, 나 똥손이야. 나 아무것도 뽑으면 안 되겠어, 이제. 두근두근.
뭐지?
치킨 나와, 치킨.
뭐야?
뭐야?
이미 하고 있는 거잖아.
아, 왜 게임 카드?
내가 아까 봤어.
네.
놀이가.
이거 지금
근데 이거 지금 바로 감사합니다.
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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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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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게 차마당.
뭐, 뭐, 뭔데? 뭐, 뭐, 보지도 않고, 오, 뭐래, 이래.
주차장 아니야? 주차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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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주차장.
아, 언니가 뽑으니까 왜 쉬운 거만 나와.
맞지?
내가 어려운 거 다
<laughs> 어디
주차장이지?
뽑을 것 같아.
봐봐.
주차장 맞다고.
맞다고, 맞다고.
주차장?
아, 진짜 알겠어.
주차장.
하나, 둘, 셋.
주차장.
주차장.
정답.
와!
오. 그러니까 나는 아는 문제 나왔구나 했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보자.
모자, 모자.
치킨?
안경, 안경.
치킨?
안경.
타투 팔토시.
아.
반팔이면 언니 쓰냐?
아, 오히려 좋아. 이거 차, 차 운전할 때 좀 편하겠다, 이거. 끼고 하면은.
어, 그렇겠다, 그렇겠다, 그렇겠다.
팔 창문에 하나 딱 내놓고. 좋다, 좋다.
그러다가 이제 옆 차에서 시비 걸, 시비 못 걸어.
어, 맞아. 이러고, 이러고 운전하면 이러고.
옆 차에서, 옆 차에서 시비 걸려고 창문에 내렸는데, 어, 죄송합니다.
어. <laughs> 좋다, 좋다, 좋다.
내가 아까 어려운 거 다 뽑아서.
가락지빵 안 나오나? 고뿌 즉석국수?
고뿌가 아까 뭐였지?
어? 어, 아까 뭐였냐, 고뿌?
아까 고뿌 뭐였지? 어? 고뿌 뭐였지?
아까 고뿌 뭐야?
너.
기억이 안 나.
고뿌, 고뿌 뭐였어?
아까 고구마 뿌리였나?
고뿌가 뭐였어?
아닌데.
잠깐만.
아, 뭐였지, 고뿌?
고뿌 우리 맞췄어?
아, 고뿌.
우리 틀렸어.
고뿌 틀렸어?
근데 틀렸는데 완전 연관 없는 거였어.
감.
아, 뭐였어, 고뿌.
아니, 아까 먹는 거였네.
아까 뭐였지? 우리 기억이 왜 이래?
아까, 아까 먹는 거였어.
우리 금수어야?
고뿌가.
어? 고뿌? 아니야.
<laughs> 고뿌 뭐였는데?
중합 지즘 피자였는데.
그러니까 아니 왜 딴 거 다 기억하는데 그건 못해.
힌트 쓸까?
어, 어.
아까 저희가 맞춘 고뿌가 뭐였어요?
고뿌가 뭐였는지. 아, 왜요?
십 초.
고뿌 알려주신대.
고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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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고뿌, 고뿌.
고뿌 알려주신대.
컵.
어, 맞다.
아, 맞아. 어? 컵?
컵, 어, 컵라면, 컵라면,
컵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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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컵라면!
하나, 둘, 셋. 컵라면.
컵라면.
정답.
이야!
맞아! 뽀뽀! 뽀뽀!
저 모자, 모자 아니야, 모자.
아, 나 모자 좀 좋겠다.
어, 모자 탐나긴 하다.
어? 맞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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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맞아? 와! 나이스! 제가 쓰고 있을게요.
머리 쓰는 거 많이 뽑아가시네.
그 아버지 이마박이 너무.
오.
저희 찍는 거죠?
오.
아, 너무 웃겨.
오.
상품 몇 개 땄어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저희 엄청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요.
엄청 많이 땄다.
여덟 개.
어,
치킨까지
응.
오!
다 쓸었어.
치킨이랑 문화상품권.
투썸이랑.
대박이다.
오, 알짜배기 다 뗐어.
이게 해본 소감 한마디씩만 해보고 마무리할게요.
어, 이번에 북한말 퀴즈를 했는데 되게 신기했고 또 언니들이랑 같이 출연하게 돼서 언니들이랑 같이 웃고 떠들면서 맞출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어, 북한말들이 생각보다 다른 게 훨씬 많은 것 같아서 북한에 가게 된다면은 의사소통은 진짜 힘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너무 말을 잘하네. 아, 저는 솔직히 북한 말을 많이 모르거든요. 근데 이번 기회에 약간 이렇게 이, 이 단어가 나오면 아, 그때 이때 생각이 나면서 딱 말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본적인 지식이 생긴 것 같아서 좀 좋고요. 저도 북한 사람들과 이렇게 한번 대화를 한다고 하면 저도 잘 못할 것 같아요.
저는 북한이 되게 순수한 것 같아요. 뭔가 말도 도넛 이런 것도 가락지빵 막 이러고 린스, 헹구는 물 이런 게 뭔가 <laughs> 되게 귀엽고 순수한 느낌이고 어차피 북한도 같은 민족이었는데 그냥 제주도 말을 못 알아듣는 경우도 있잖아요.
아, 그거 진짜.
저희 이제 먼 지역은 살짝 그런 느낌으로 너무 크게 거리감 느껴지지는 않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도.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장벽을 넘어선 좌충우돌 성장 로맨스. 어망결에 로맨스.